서시다육 톡톡입니다. 오늘은 봄가을에 한 번씩 제가 살충을 해주고 있는데요. 일주일 걸쳐서 세 번을 약을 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약하는 날이어서 자동 분사기를 이용해서 제가 오늘은 약 치는 <laughs> 영상을 좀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이쪽에 다육이를 보여드렸다면 오늘은 자동 분사기를 이용해서 이렇게 약을 쳐주는데요. 일단 마스크는 해주면 더 좋겠죠. 그래서 영양제 조금 섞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농약사 가시면 좀 최대한 소량으로, 왜냐하면 세 번을 나눠서 치기 때문에 최대한 세 번씩 저는 쳐주고 있습니다. 봄가을에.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똑같은 약을 계속하면 효과가 좀 떨어진다고, 봄에는 또 다른 거, 또 그 다음 가을에는 또 다른 거, 이렇게 번갈아서 또 약을 해주면 좋다고 합니다. 좀 소리가 좀 나지요. 제가 전자동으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미세한 이렇게 요런 틈 사이사이까지 이렇게 <laughs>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 아, 재밌습니다. 저 지금 이렇게 아주 미세한 거지만요, 엄청 많이 나와요. 요거는 제가 협찬받았던 전동, 자동, 전자동 분사기입니다. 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장미 세덤이에요. 장미 세덤 벤바디스 있고요. 자, 이렇게 해줍니다. 요거는 며칠 전에 제가 분갈이 해놨던 아이예요. 제 보초금인가요? 경화금인가 보초금이요. 다른 금에 비해서 색감이 좀 이쁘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 하나 이렇게 심어봤습니다. 색감 엄청 맑고 깨끗하지요. 어머, 어떡해. 지금 차오바니에다가 물을 주면 안 될 것 같은데 물이 갔어요. 자, 요거는 모닝도 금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쓱 줘보겠습니다. 이렇게. 아, 소리가 상당히 크지요? 이렇게 해서 아우, 재밌습니다. 저 앞에는 얼궁전도 있고요. 이렇게 손 안 간 데까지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약이기 때문에 그냥 위에서 뿌려줍니다. 자, 이렇게.
오예. <laughs> 재밌어요. 아유, 저 이럴 때는 어린 소녀로 돌아가고 싶다. 자, 이쪽에는 제가 관리하고 있는 관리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LED가, 자, 보시면, 어머, 어떡해. 좀 이따 저거 다시 고정시켜줘야 되겠어요. 자, 이렇게 실버스타 철화예요, 이 아이는. 자, 와, 야, 보세요. 그냥 막 그냥 이렇게 줍니다. 어쨌든 이렇게 관리하는 애들이라 지금, 이야, 소리가 아주 그냥 요란하지요. 아, 보세요. 이쁘죠? 멋있죠? <laughs> 아, 재밌네요. <laughs> 재밌습니다. 겁나 재밌어요. 이렇게 깨끗하게 청소도 좀 해주고, 안 좋은 거 이렇게 해주고, 얘는 <clears throat> 에고이스탄가? 아무튼 좀 괜찮은 아이. 자, 이렇게, 어머나, 자, 이렇게 이렇게 해줍니다. 와, 엄청 많이 커졌다. 하루 사이에. 와, 이게 엄청 많이 커졌네요, 여러분. 이틀 사이인가요? 그냥 약치고 있는데요. 이틀 사이에 엄청 커졌어요, 이거. 와, 상당히 커졌는데요. 자, 많이 커지고 있죠. 제가 상토 90% 했더니 많이 커졌어요. 요거는 플록스. 요거는 뭐였더라? 요거는 그거. 아, 생각 안 나. 패스. 이야, 이거 보세요. 이거 너무 예쁘죠? 이거 뭔지 아세요? 타녀 데스. 자, 아, 예쁘죠? 얘는 자수정. 자, 이거는 시그니처 금이에요. 시그니처 금도 옛날에 공부했던 아이인데 이쁘죠, 여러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엄청지죠? <laughs> 와, 금방 물이 <clears throat> 달아지네요. 와, 얘도 엄청 많이 커졌어요. 와, 대박. 자, 오늘은 이렇게 여기까지 영상을 담아 드려 보겠습니다. 아주 전자동으로 가볍게 지금 약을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일주일 이후에 또 한번 이렇게 줄 거예요. 야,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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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겁습니다. 재밌습니다. 시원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담아드리도록 합니다. 서시다육 톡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